네. 음. 어, 어, 어. 제가 오늘 큐레이터로 지금 여기 왔거든요. 아. 어. 큐레이터 이게 잡상이 아니에요 지금. 오늘 어쨌든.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원래 이런 컨셉이신가요? <laughs> 네, 저를 되게 Crazy Man이라고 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런 것 같아요. MBTI 어떻게 되세요? 인프피세요? 아니요 제가 듣기로는 <laughs> 어. INFP 맞아요 INFP랑 누가 궁합이 좋은지 네이버에 검색해보시면 ENFJ래요 제 예? ENFJ예요 어, 제가 제일 기피하는 상대가 ENFJ거든요 <웃음> <웃음> 너무 반대여서 이 사람이 맞아요. 인프피를 잘 이렇게 끄집어내준대요 그래서 저는 피합니다 아니죠 계속 만나야지 계속 만나서 끌어올려 드리고 제가 오늘 여기에 네. 온 거는 이제 화사님이 올리브영 모델을 또 해주셔가지고 네, 제가 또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네. 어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을까 음흠. 또 제가 또 현업 MD로서 음. 또 큐레이팅 당신의 인생을 제가 스터디하고 딱 맞는 아이템을 또 가져왔다 지금 조금 부담스러운 그냥 암홀의 언니라고 생각하세요 아홀의 아, 언니 방판하러 왔다 이 말이에요 마음에 <laughs> 네. 안 들면 과감히. 에이, 약간 어. 이런식 해주시면 에이, 에이. 저는 아무리 모델이라고 해도 저는 정말 냉철하게 말할 겁니다. 서운해하지 마세요. 아저 그런 거 없죠. ENFJ는 <laughs> 절대 서운해하지 아. 않아요. 연년생이시죠? 저는 95년생입니다. 95년생. 네. 95라는 의미가 굉장히 좋거든요. 왜죠? 왜냐면 제가 이제 크레이팅 해드릴 품목이 응. 순도 95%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아, 아 그런지 또 올리브영이 하필이면 이렇게 리얼 카미 95크림이 있더라고요 어 뭐죠? 95 정말 퓨어한 마데카 소사이드의 95%가 들어가 있는 크림이에요. 진정을 시켜주는 제품이거든요. 어? 오늘 촬영 되게 오래 하셨잖아요. 네. 조명, 라이트, 응. 액션 너무 어. 힘든데 <laughs> 네. 그거를 한 방에 내가 잠재워주는 제품이에요. 어, 한, 그래서 봐도 될까요? 어 그럼요. 근데 이게 왜 순도 95예요? 99%는 안 되나요? 좀 어려워요. 우리 99점 맞기가 그렇게 어렵다? 99%, 100% 이러면 오히려 조금 너무 과장한 느낌이. 정말 최선을 다한 거예요. 95를 <laughs> 위해 최선을 다했어요. 이 제품이 정가가 2만 8 0 원. 1000원입니다. 저는 아 어, 근데 괜찮은 것같긴 한데. 제가 협의해서 2만 원 초반까지 좀 할인해 볼게요. 아, 저는 할인해 주는 거 싫습니다. 어, 정말요? 이 제품의 가치를 깎아 먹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부자 마인드라고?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요. 좋아요. 번 좋아. 킵. 네, 킵. 킵. 네, 극한 그룹이 어떻게 되시죠? 마마무? <laughs> 마마, 마마, 마마. 무이 마마 팬클럽 이름이 무무. 그럼 네. 무무의 마마를 담당하고 계시잖아요. 어 그렇죠. 마마. <laughs> 버츠비의 마마벨리 버터를 갖고 왔습니다. 이게 어, 사실 임산부분들을 네. 위해 나온 제품이에요. 침살을 케어할 수 있는 고보습 허? 성분들이 음 꽉꽉 들어 있어요. 성분이 너무 좋아요. 왜냐면 엄마들은 좋은 성분만 쓰시잖아요. 그렇죠. 검증된 성분. 네. 저희 회사 동료들 중에서는 보습 크림 대용으로도 쓰세요. 오, 음. 정말인가요? 트로? 어, 정말. 사기, 너무 농사 기금 같았나요? 네. <laughs> 정말 정말 쓰세요 <laughs> 저 진짜 건조하거든요 좋아요 이거 얼마예요? 24,000원 저 이거 삽니다 와, 감사합니다 박사합니세팀 내에서 포지션이 어떠한 것들을 담당하시나요? 보컬과 랩을 맡고 있고요. 보컬과 랩, 너로 말할 것 같은 게 미미말살 뭐미하 헬로 봉 뻥줄 뭐 안녕 메거 뭐 하시잖아요. 네. 랩, 랩, 랩 시리즈를 맡고 왔어요 <웃음> 어... <웃음> 이건 남성 제품으로 되게 유명. 맞아요. 그래서. 고민을 해봤어요. 아, 랩 시리즈를 어떤 분께 좀 활용하시면 좋을까? 김도훈 사장님. 김동 대표님이 여기서 나온다고요? 어, RBW까지 내가 챙긴다 이거지 저희 대표님이 어, 이름이 ENFJ잖아 대단하신데요 어, RBW까지 확실하게 챙겨드리겠다 와. 진짜 야망가시네요 <laughs> 너무 놀랍죠 네. 저도 놀라웠어요 제가 이 생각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전 대표님 이름이 여기까지 나올 줄은 몰랐어요 <laughs> 와 이건 그냥 사고 싶어요 이 그냥 사셔야 네. 돼요 이거는 와. 그 생각에 너무 감동받아서 사고 싶어요 아, 저 너무 감동이에요 네. 근데 이게 또 유액세트예요 ㅋ <laughs> ㅋ ㅋ ㅋ ㅋ ㅋ ㅋ ㅋ ㅋ 잠시만 저안 사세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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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이러세요? 거기서 너무 상술 같았어요아니아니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요게 작은 게두개 있거든요? 네. 김도윤 아 헬스장 <laughs> 난 요거 차량 안에 나 이거 집에 그게 의식주를 다 챙길 수 있어요 아 어떠신지 이거 개타겠습니다 어! 사실 저는 마마모에 입덕한 계기가 있어요 뭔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피아노맨이거든요 피아노맨 너무 좋아하죠 Are a d for 퍼펙션이랍니다. 오. 오저 지금 귀가 빨리고 있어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 노래 잖아요짤을 <laughs> 네. 어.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무조건 아실 거예요. 이거는 너무 아, 이거 너무 유명하잖아요. 너무 유명하다. 이게 제 무슨 지뢰예요. 폭행해요. 아, 아, <laughs> 막 혼자 이러실 건데. 이때는 이제 음. 저의 야망. 이때가 야망이 있었구나. 저의 독기. 제가 요거를 음. 보면서 네. 이거를 꼭 추천해야겠다. 탱글 엔젤 빗이에요. 아, 이거 유명하죠. 이거 유명하죠. 네, 이거는 머릿결 예쁘게 이렇게 딱 빗어지는... 어떠세요? 전안 사겠습니다. <laughs> 또 이게 또 한다, 안 한다 하니까 좀 기분이 좀 그렇네요. 집에 있어요. 아, 진짜? 알겠어요. 홀로 <laughs> 데뷔를 19년도에. 맞아요 하셨죠? 이제 올해가 19, 20, 21, 22 이제 네. 올해가 이제 5년 차 어, 이제 또 이제 고인물로 이제 그런 점이었어요. 와, 와 오마이갓. 왜냐면 제가 지금 올리브영에서 8년 차 MD를 하고 있는데 아 저는 썩었다. <laughs> 아, 아 썩은 물. 올리브영에서 5년 연속 1위를 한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이거든요. 쿨퍼스쿨에 아트 클래스 바이로댕 쉐이딩이에요. 어, 이거 두 많이 본것 같아요. 이거 너무 네, 유명하죠? 네. 올해도 꼭 1위 하시라고. 오 의미가 너무 좋죠. 한번 봐도 돼요? 어, 그럼요. 아, 이게 이제 쉐이딩. 그쵸. 어 그래서 어. 이제 어. 요 밝은 걸로 바탕 깔고, 네. 이제 어두운 걸로 가면 맛으로 네. 윤곽을 넣어주는 어 너무 편리한 이제 쉐이딩. 네. 어, 좋은데? 괜찮죠? 네. 이건 어, 파우더. 이것도 앙증맞은 파우더. 귀여워. 제품. 퍼프가 또 있어요. 음. 어 되게 약간 포슬포슬한 게음 있어가지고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음. 너무 괜찮지? 어, 전 이거 사고 싶어요. 정말요? 구매? 음. 구매? 구매. 아, 성공했다. <laughs> 아, 공년 영상 같은 거 이렇게 보니까 옷을 왜 이렇게 안 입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저 요새 그래도 좀 많이 입어요. 이제 저희도 이제 같이 늘잖아요 저도 이제 3 0대 중반이거든요. <laughs> 어, 진짜요? 네. 그래서 이게 젊다고 자꾸 저희가 개끼를 부리면 나중에 너무 힘들어요. 그래 저는 아직 젊잖아요. 금방이에요! 아, 어. 시간 금방 간다? 아 짜증스러워 언제까지 여8일것 같아요 아저씨의 마음으로 네. 어, 너무 배가 아플 것 같은 거예요 옷이 어. 어, 왜 이렇게 없지? 걱정된다 네. 배아리하면 어떡하나 그래서 배 따수는 생각을 갖고 왔어요 우와 저 이거 너무 좋아요 보통 여성분들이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좀 힘들 때 응. 붙이시는 제품이에요 천천히 45도 정도까지 올라간 다음에 아홉 시간이 지속돼요 와 네, 그리고 되게 웜한 벨리가 이제 싹 네, 있는 거지 그 배알이 <laughs> 뭐야 배알이 할 생각도 못 하지 배가 많이 차가운 편이어서 저는 이 중에서 이게 제일 정말 역시 이 사람은 감정 터치를 좀 해야 돼 이렇게 4개를 네 개를 성공했고 남은 거는 요거 하나네요 그죠 이거 킵한 건데 아, 네. 이게... 뭐가 고민이에요? 내가 큐레이팅 해드릴게요. 저는 화장품을 되게 조심스러워해요. 조금 잘 반응하시는. 네네네. 거군요. 되게 민감하고 조금만 무슨 성분이 강하게 있어도 음. 바로 올라와요. 아. 그래서 저는 항상 무향을 추구하고 네. 되게 순한 거를 음. 추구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어떨지를 모르겠다. 그러면 해답을 내려드릴게요. 네. 큐레이터의 마지막 해답. 네. 김도훈 대표님 주장 사회생활 하셔야죠. 네, 양아치세요. <laughs> 저 양아치세요? 저 양아치예요. 인정할게요. 봐봐 어. 이게 약간 토너 같은 애예요. 물이란 말이야. 네. 근데 물 바르고 보습이 뭔가 지금 빠졌잖아요. 그러면 완벽하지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좋은 세팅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까지 하시는 네. 걸로 제가 소가 넘어가겠습니다. 네. 고객님 네. 봉투 필요하세요? 아 봉투 주세요. 100원 추가되시는데 괜찮으세요? 아 그건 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제품 가격도 안 물어보시면서 아, 어, 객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네. 5개 이상 구매해 주셔가지고 증정품 하나 드리려고 어... 하거든요 어, 뭐 주시죠? 네, 회사님이 네. 앞으로 노래나 랩이나 MC로 네. 다 찢으시라고 아, 제가 마지막으로 내일 파일 하나 챙겨드릴게요 저 이거 진짜 필요했어요 아 진짜? 아 어머 세상에 이거 통했다 을좀 갈고 싶은 날이 있었는데 없으니까 음. 너무 미치는데 사러 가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 어? 참고 있었어요 사러 가기 귀찮으면 뭐다? 가구 켜고 올냥이면 되는 세상. <laughs> 이렇게 설명을 시켰다고? 사은품으로 드리도록 아, 하겠습니다. 너무 좋다. 네. 다음 타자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 아, 아무래도 함께 모델을 했던 카이 오빠가 카이 님. 나오셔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피디 님 가위, <laughs> 타이... 좀 화도 해주세요. 타이... <laughs> <laughs>